미 서 23년 된 낙태약 텍사스 법원 금지 판결. 여성들이 23년간 광범위하게 써온 경구용 낙태약 사용을 미국 연방법원이 금지하는 판결을 내렸다. 이는 지난해 6월 연방대법원이 여성의 낙태권을 인정한 로 대 웨이드 판결을 49년 만에 뒤집은 결정 이래 낙태 규제와 관련한 가장 논쟁적 판결로 미 사회 갈등을 격화시키고 있다. 텍사스주 애머릴로 연방법원은 지난 7일 현지 시각 미국에서 시판되는 사실상 유일한 낙태약인 미페프리스톤에 대해 2000년 식품의약국 FDA가 내린 사용 승인을 취소한다고 밝혔다. FDA가 23년 전 약품의 위험성을 제대로 검토하지 않았다는 게 이유다. 연방법원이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이 판례는 미 전역에서 비슷한 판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. 연방법무부는 즉각 항고하겠다고 밝혔다. 미페프리스톤은 임신 10주 70일까지 사용하는 약물로 미 전역의 연간 낙태 건수 약 100만 건의 절반 이상에 사용된다. 원격 처방을 받아 통신 판매 약국에서 우편으로 받거나 일반 동네 약국에서도 약을 탈 수 있다. 혈액 검사상으로 낙태약을 먹었는지 자연유산인지 구별할 수 없다. 지난해 대법원이 1973년 이래 유지되어온 전국 단위의 낙태권 보장 판례를 깬 뒤 각 주가 낙태 금지 여부를 정할 수 있게 되면서 50주 중 12주가 낙태를 전면 금지했다. 그러나 낙태가 금지된 주에 사는 여성들도 비밀리에 미페프리스톤을 배송받아 쓰면서 수요가 치솟자 보수와 진보 진영 낙태 전쟁의 다음 최전선은 이 약이 됐다. 낙태 반대론자들이 FDA 승인 취소 요청에 손을 들어준 텍사스 법원의 결정이 나오자 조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내고 여성의 자유를 박탈하고 건강을 위협하는 일이라며 이 결정을 뒤집기 위해 싸울 것이라고 밝혔다. 한편 같은 날 워싱턴주 연방법원은 FDA가 미페프리스톤 사용 승인을 변경하지 않아야 한다고 결정했다. 법원 내 판례가 충돌하기 때문에 향후 추가 소송전과 법리 논쟁이 이어질 전망이다. 뉴욕 정시행 특파원.